Hi. 오늘은 좋은 강연 하나 추천해 주셨더라고요.
네.
아,
추천을 받았나요?
여기가 추천해 줬죠. 이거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고.
아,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새벽에 2시였나? 1시야. 그때 누워서 보다가,
난 보자마자 바로 콜했고, 개꿀딱이었던 건 봤던 강연이다. <laughs> 보자마자 오케이 콜.
<laughs> 아마 이걸 보고 온 사람들도 지나가다 봤을걸요?
<laughs> 유명하고 오래된 강의이기도 하고.
그리고 되게 임팩트가 있는 강의라서, 약간 그 형 색깔하고 약간 맞는 느낌이 들었어요, 강연이. 그런 생각 안 들었어요?
근데 내가 추구하는 방향이랑 되게 맞는 것 같아.
그죠, 그죠.
네.
그래서, 아, 이거 하면 딱이겠다.
아, 너무 좋았지.
나도 너무 해보고 싶다 싶어가지고 들고 왔습니다.
너무 좋았고요.
좋았고요. 재밌었고요.
그래서 오늘 또 강연 리뷰를 할 건데, 오늘 리뷰의 강연 제목은 100일간의 거절을 통해 배운 것들입니다. 지하장이라는 분이 강연 진행해 주셨고요.
네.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죠.
이렇게. 아, 이분은 거절당한 게 두려웠어요. 어렸을 적에 그 어떤 기억 때문에 거절당한 게 되게 두려웠던 거예요. 그런 것들이 자기의 성공을 혹은 자기가 가려고 하는 길을 가로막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걸 한번 이겨내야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거절당하지 않는 방법에 대해 검색을 했는데 사이트에 딱 이런 게 나온 거야. 30번 거절당하기. 그런 걸 보고 자기가 아, 그럼 난 100번을 해야겠다.
박력. <laughs>
완전 멋있죠? 그래서 100번 거절당하기 콘텐츠를 시작을 해요. 그 사람이. 유튜브 영상을 보면은 그 사람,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하면서 느낀 점들, 그 사람의 경험, 뭐 그런 것들 나눠주는 강연이었고요.
아, 그 100번 거절당했던 그것들이 기록으로 남아있다.
네.
오.
포인트를 살짝 살짝 찝어봤는데, 일단 제가 느끼기에 이 강연의 포인트는 나를 두렵게 하는 것과 직면하는 것, 첫 번째. 그리고 거절당하는 것 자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 그 다음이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설득하는 힘인 것 같아요.
설득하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도 좋게 생각해요. 맞는 말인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이 그런 컨텐츠들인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 근데 이거는 강연만 보면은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알 수 있는 내용이니까 여기서 우리가 그런 경험들을 갖고 있는 것은 어떤 것이 있는지 그런 것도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음, 음, 맞아. 아, 어,
아까 그 얘기 했었잖아. 그 거절당하는, 어렸을 때 거절당하는 경험을 누구나 갖고 있다.
어, 어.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는데, 난 지금 당장 떠오르는 건 딱히 없거든?
음.
어렸을 때 거절당했던 것?
그럼 난 이것부터 한번 물어보고 싶어. 거절이 두려워서 어떤 제안을 하지 못한 적이 있나요?
있지. 고등학교 때 좋아하던 친구한테 말을 걸어보는 일이라던가 그런 것만 해도 그 두려움이 너무 크니까 그냥 먼 말치에서 지켜보고 아련 <laughs> 이런 거만 하고 그냥 혼자 끙끙 앓다 끝나버린 그런 것들도 있고.
아, 그치. 완전 많지. 맞아, 맞아. <laughs> 고등학생이니까 왜 이렇게 귀엽냐. <laughs>
<laughs> 그런 것들도 일단 생각이 나고, 그거 외에는 크게 생각나는 게 나한테 남아있는 것 같진 않아.
그럼 거절당할 거 알면서도 해본 적은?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지. 원서 쓰기. 대학 원서 쓰기.
아,
그러니까 그때 내가 대학교 지원을 할 때는 항공대에서 이제 파일럿 하고 싶으면 항공대 지원을 했어야 됐고, 나이가 조금 있는지라 그 당시에는 이제 굴절률 테스트를 해서 눈이 안 좋으면 그 합격을 못 했어.
음, 어, 음, 네. 아, 네.
왜냐면은 눈 수술하면 기압 높아져서 눈 터진다는 말이 있었거든.
어, 터진다고 하더라고요.
무서워가지고 씨.
음,
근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일단 지원해보자 하고 신체 검사 가서 역시나 굴절률 때문에 탈락을 하고, 아직도 기억이 나는 장면인 게 굴절률 검사를 하려면 동공 확장하는 안약을 넣어요.
어,
동공이 이렇게 확장되니까 빛을 이렇게 쫙 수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되거든요. 근데 떨어진 채로 문을 탁 열고 나왔는데 온 세상이 눈밭이야. 하얀 설원이야. <laughs> 눈이 이렇게 시리면서 그렇게 펑펑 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아,
거절당할 걸 알았지만 도전해봤던 건 그거 있는 것 같아.
어, 그럼 성공은?
거절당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성공한 거?
어,
있지, 있지. 이거는 나 이력서 쓸 때 주로 자주 막 그 경험 중에 하나 쓰는 그 컨텐츠가 하나 있는데, 예전에 스튜어트 다이아몬드라는 MBA에서 교수하는 분이었나?
네,
뭐 그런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어떻게 원하는 것을 얻는가라는 책을 썼어요.
네. 아, 알아요.
그거를 읽고 나서 오, 협상? 해봐? 상대방의 니즈 내가 찾아내서 한번 긁어줘봐? <laughs> 이런 생각을 해서 우리 예전에 막 MT 많이 다녔었잖아.
<laughs> 어, 어, 맞죠, 맞죠.
이왕이면 좋은 데를 한번 싸게 해보고 싶은 거야.
아,
그래가지고 2박 3일 MT를 가는 거였는데 숙박비를 200만 원을 부르는 업체가 있었어. 근데 너무 비싸잖아.
어,
근데 거기가 이제 오픈을 한 거지.
어,
혼자 짱구를 그랬지. 이제 오픈했어? 그러면 얘네한테 필요한 건 뭘까? 홍보. 예약률이 굉장히 떨어져 있는 상태였거든요.
음,
되게 그럴싸한 홈페이지는 있었지만, 근데 홈페이지를 누가 알아서 어떻게 찾아 들어오냐고.
맞지.
그렇기 때문에 이들한테 홍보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찾아가서, 우리는 이제 다양한 대학에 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각자 학생회에 들어가서 이 숙소를 추천할 수 있게 인프라를 활용을 해드리겠다.
음, 어, 아, 싸게 줘라.
그러니까 우리 2박 3일 오는 거 싸게 해달라 해서 그 당시에 80까지 깎았나 그랬었어.
아, 나 이거 기억나는 것 같아.
그래요. 그때 엄청 깎았던 경험이 있는데 거기보다 더 싼 숙소를 찾아서 <laughs> 결국에 가진 않았지만.
맞아, 맞아. 이런 결말도 기억나는 것 같아.
<laughs> 근데 그때 이게 그런 건 있었지.
들었던 것 같아. 근데 갔었는지 들었는지.
찔러보면 일단 뭐가 될 수 있겠구나.
음,
이런 경험으로 남아있기는 해.
아, 더. 아, 그래서 나는 그런 경험은 없네요. 성공한 적은 없어요. 실패한 적은 많은데.
실패한 적 언제? 어떤 거?
그 내가 군대에서 분대장이었어요. 근데 후임이 휴가에 대해서 너무 아쉬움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난 진짜 모든 걸 다 들어주고 싶었어.
뭐.
소대장한테 가서 주세요 하면서 아, 이유는 있었어요.
아무 이유 없이?
건덕지 있었지.
<laughs> 어우씨.
어, 훈련에 대해서 막 그런 거나 훈련 포상 이런 걸로 한번 쇼부를 쳐봤는데 안 들어주더라고요.
아, 오, 오.
그때 좀 그랬죠. 그리고 한 번은 그 제안을 했다가 싸웠어요. 네, 싸운 게 아니라,
아직 군대야?
네, 화를 내시더라고요.
어. 왜? 너무 과분한 걸 했나?
아니, 그냥, 중대장님이 원래 7일 동안 작업을 해달라, 하자.
음.
이때까지만 하면 된다. 그때 진짜 더웠어. 8월인가? 8월이었고, 완전 떼약볕에 철근을 옮기는 거였는데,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했어요.
아,
오, 저녁 때를 하면 4시, 5시까지 했단 말이에요. 나 등 다 타고, 화장 입어가지고.
아, 진짜로?
네, 살 다 벗겨지고.
오, 씨, 어.
근데 처음에는 일주일이라니까 하면 되지. 하자. 했는데 하루하루 늘어나는 거야. <laughs> 그래서 중대장님? 아니, 저희 근데 원래 일주일이지 않습니까? 혹시 왜 늘어나는지 이유를 한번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노발 대발 하면서.
아, 찔렸네.
그래가지고 뭐라 뭐라 혼자서 막 화를 내면서 누구한테 뭐라고 나한테 뭐라고 다른 사람한테 뭐라고 하고 그러다가 몇 마디 더 했죠, 제가. 그랬더니 아 씨발 너네 하지마 하면서 나갔어요. <laughs> 이루긴 이뤘네.
제대로 찔렸네.
네.
<laughs>
그래서 한동안 중대장한테 미움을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아, 혼자 마음속으로 계속 꿍하게 갖고 있었겠다.
그쵸.
예.
저 욕 많이 먹었다 하더라고요. <laughs> 나중에 얘기 들었어요. <laughs>
아, 거절당한 경험 있다.
뭐요?
예전에 그 동네, 그러니까 예전에 학원을 같이 친한 사람들이랑 한 적이 있었거든.
네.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지역 상권을 이용해서 이 여기를 홍보하고 싶은 거야.
아,
그래서 그 지역 가게들을 돌아다니면서 우리 서로 홍보해주는 관계 만들자고.
네. 어, 어, 어.
여기 포스터랑 티켓 같은 걸 내가 만들어서 학생들한테 뿌릴 테니까 그거 우리가 선금으로 지급을 하고 뿌려서 애들이 이용할 수 있게 해줄 테니까 그러면 여기 업체들도 홍보가 되고 대신 조건으로 우리가 제작한 포스터 같은 것들을 여기 붙이게 해달라 하는 제안을 가게들을 막 돌아다니면서 한번 쑤셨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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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한 10군데 정도를 도전을 했고 한 군데 두 군데만 이걸 받아줬었어. 아, 그게 기억이 나네.
아, 네.
그래서 학원 오면 학원에 이상하게 막 그 다른 <laughs> 음료수 판매점, 분식점 이런 데 포스터가 학원에 붙어 있었어.
응, 응.
<laughs> 쿠폰도 막 나눠주고 대신에 거기에 우리 학원 포스터를 붙일 수 있었던 그런 경험도 있긴 하네.
어. 아이들이 되게 좋아하지 않았나요?
아이들은 좋아했지.
그쵸?
근데 그게 실질 홍보 효과가 생각보다 적었었고 <laughs> 이제 고객 전환율이 높지 않아서 결국에 <laughs> 문을 닫게 된 그런 프로젝트였습니다.
아, 그치. 음. 아,
<laughs>
그래도 성공하셨네요. 10군데 찔러봐서 두 곳 정도는 그렇게 했으니까.
그치. 실패도 있고 성공도 있고 인 것 같아.
음. 아니, 그건 성공이죠. 10군데 걸 다 해놓을 수 없잖아.
하긴.
원래 한두 곳이 정석이지. 음,
아니, 그들의 니즈를 채워줬으면 그것도 성공했을지도 몰라.
음. 끝도 없지, 맞아.
<laughs>
아, 나 그런 적도 있었다.
음.
여자 알바생만 뽑는다는 거예요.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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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해. <laughs>
아니, 근데 시간대랑 위치가 너무 좋은 거야.
어,
문자로 한 두 번인가 세 번인가 내가 협상을 막 제안을 했어.
어,
저 진짜 일 잘한다. 일 열심히 할 수 있다. 이런 경력도 있고. 카페에서 일도 해봤고.
어.
손님들 지금 다 좋아하고 잘할 수 있다. 칼 같더라고요.
아, 안 됐어?
네, 안 됐어요. 아, 됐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약간 진짜 안 될 것 같은 거를 많이 찔러보는 게 있어요. <laughs>
근데 여자만 되는 거에 찌르는 건 나였으면 진짜 절대 안 맞는다.
아, 진짜요?
찜찜함. <laughs> 이 생각 뭐지?
어, 그래요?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
아, 근데 그거 알바 혼자 하는 곳이에요.
아, 그런 데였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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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아, 여자를 막 이렇게, 아, 아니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게 아니라, 말했잖아요.
<laughs>
위치가 좋고. 근데 많이 갔었다고, 그 카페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참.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살짝, 그런 생각을 살짝 해봤다.
<laughs> 아, 진짜. 그럼 우리들의 경험이 이 정도 있는 것 같네.
음, 음, 음.
강연에서는 어떤 도전들을 하셨어요?
강연에서는 근데 여기 적혀 있는 것처럼 이 사람이 그 100일 도전을 하잖아.
네. 음, 음.
그래서 매일매일 할 것들을 적어놓고 하나하나 수행하는 걸 했었는데 그게 중에 맨 처음이 모르는 사람한테 그냥 대뜸 가서 100달러 빌리기.
어, 맞아.
저기요, 저 혹시 13만 원만 빌려줄 수 있나요?
Oh my god.
<laughs> Oh my god.
없어요.
근데 그랬을 때 이 사람이 녹화를 운 좋게도 다행히도 녹화를 했어요.
음,
녹화를 해서 가서 물어본 거예요. 아, 혹시 저 13만 원만 빌려줄 수 있나요? 아, 100달러만 빌려줄 수 있나요? 그러니까 거기 앉아있던 사람이 등치 좋은 사람이었거든.
음,
아니요? 왜요? 라고 한 거지.
어,
근데 이 사람은 너무 사실 너무 부끄럽잖아. 너무 민망하고 수치스럽고.
어, 맞아, 맞아. 음,
그래서 아, 아닙니다 하고 도망가 버린 거야.
아, 맞아, 맞아.
근데 이제 집에 와서 다시 그때 녹화했던 걸 살펴보니까 이 사람이 생각보다 이제 거칠게 적극적으로 거절을 하지도 않았고 왜요? 라고 이유까지 물어봤는데 나는 협상의 기회를 상대방이 나한테 줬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도망쳤다는 걸 깨닫게 되는 거야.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 다음 날에는 어,
버거 리필. 패스트푸드점을 가서 버거 리필을 해달라고 해요.
어, 햄버거 리필해달라고?
네, 어.
어,
<laughs> 아, 나 이 생각, 아이디어 진짜 대단한 것 같아. 버거 리필 어떻게 생각하지?
그러게.
진짜 안 될 것들만 도전한 거야.
<laughs>
근데 가서도 그런 얘기들 막 해요. 아, 내가 이거 하나만 너무 좋아하고 너무 맛있는데 이거 하나만 더 먹으면은 진짜 자주 올 수 있을 것 같아.
어. 아, 내가 단골 되겠다.
어, 어.
어.
그러니까 버거 리필 한번 해달라. <laughs> 이런 얘기들을 했던 거예요. 물론 실패를 했어요. <laughs> 근데 확실히 처음 도전했던 것보다 나아졌죠. 응. 나를 그런 협상을 어필할 수 있는?
아, 그치.
응.
처음이었으면 그냥 도망 <laughs> 빤스런 했을 텐데, 두 번째는 <laughs> 내가 단골 될 수 있다.
어, 맞아, 맞아, 맞아.
이런 어떤 딜도 한번 더 던져볼 수 있게 됐고.
응, 맞아.
그리고 그 다음이 꽃이야, 그러면?
그 다음이 제 기억에는 그거였던 것 같아요.
아, 도넛.
어, 올림픽 도넛.
아, 어.
크리스피 크림을 가서 올림픽 로고 모양 도넛을 달라고 해요. 어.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초록색 있는 거. 근데 점원이 진지하게 들어주는 거야. 펜하고 종이를 가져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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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드리면 될까요? 하고 얘기를 잠깐 하고 슥 들어가더니 탕 들고 나왔어.
그대로.
어.
오륜기 도넛.
그래서 그때 이 사람은 자기의 그런 그 관점? 생각이 완전 크게 바뀌는 그런 경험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영상이 아까 유튜브 꾸준히 올렸다고 했었는데 그 영상이 500만 뷰가 넘었다고 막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나도 사실 그것 때문에 이걸 알게 됐어.
음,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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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올림픽 도넛 때문에 이 강연을 알게 됐었어.
아, 진짜요? 저도 그래요.
어, 엄청 유명하고 임팩트 있는 사건이기도 하니까 사실 그냥 생각해보면 이런 걸 부탁한다고 될까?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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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치.
하고 그냥 말게 되는데 되네?
음, 그니까.
이게 되네? 라는 어떤 충격을 줄 만한 사건인 것 같아. 어.
그렇게. 근데 이런 얘기를 듣다 보면 나는 그런 느낌이었어. 일단은 시도를 계속 해보는 거야.
음,
되든 안 되든 간에.
음,
자, 시도를 했어? 안 됐어? 왜 안 됐어? 생각해보는 거지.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였어? 아, 어필이었어. 어필 한번 해보는 거고. 버거리피는 실패했지만 올림픽 도전을 받았잖아.
그치.
어. 이런 게 되게 이 강연의 되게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했고.
아, 난 그래서 그 다음 언젠진 모르는데 그냥 여러 도전 중에 하나였던 것 중에 그게 좋았거든? 스타벅스 greeter.
아, 맞아. 기억해.
미국은 월마트에 가면은 안녕하세요라고 뭐 이렇게 반갑게 맞이해주는 사람이 있대요.
음, 음,
근데 이 사람이 스타벅스에 가서 저 스타벅스 greeter 해도 될까요? 라고 물어본 거예요.
맞아.
그래서 직원이, 매니저분이 예? 스타벅스 greeter요? <laughs> 라고 했는데 아까 말했던 그 월마트 이걸 월마트 greeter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 월마트에 가면 월마트 greeter가 있잖아요. 제가 월마트처럼 여기서도 그 월마트 greeter 같은 인식을 줄 수 있게 스타벅스 greeter를 해보고 싶어요.
음.
라고 했대요. 그러니까 그 매니저가 너무 당황해서 아무 말도 못하는 거죠. 당황해서 벙찌고 있는데 이 사람이 먼저 이렇게 말을 해요. 아, 좀 많이 이상한가요? 하니까 어.
많이 이상하다 그래요. 어.
그리고 나서 조금 더 대화를 하고 실제로 스타벅스 greeter를 몇 시간 동안 할 수 있게 허락을 받고 했었대요.
음,
근데 여기서 이제 화자가 말하는 게 상대방이 이상하다고 <laughs> 생각하는 거를 나도 내가 먼저 이상한 지점을 찝어서 말을 해주면 아, 얘가 진짜 이상한 애는 아니고 일반적인 애구나.
음,
이게 이상하다는 걸 인지하고 있구나라는 경계가 풀려서 조금 더 그 협상을 하기가 내가 원하는 걸 얻기가 수월해진다고 하더라고.
음, 음.
응.
맞아, 맞아, 맞아. 이건 협상의 기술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런 것들이 되게 재밌었고, 그 시도들을 통해서 뭔가 배울 수 있고, 그걸 이용할 수 있는 상태에 내가 된다는 게 되게 재밌기도 하고, 뭔가 게임 플레이하는 것 같은 느낌?
음,
같은 시도, 비슷한 시도를 계속 도전을 하면서 점점 점점 나아지는 상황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음.
뭔가 로그라이크 게임하는 느낌인 거죠.
무슨 게임?
로그라이크.
로그라이크가 뭐예요?
게임을 할 때마다 계속 판의 디자인이나 몬스터의 배치 같은 게 조금씩 달라지는데, 내가 갖고 있는 스킬이라든지 그런 건 능력이 유지가 되는 거야.
네. 아,
그러니까 나는 계속 새로운 상황에 노출되는데 나는 점점 강해지는 거지. 그래서 그런 게임 같다는 느낌이 좀 들더라고.
오. 형 인생이 참 게임 같기도 해. 이런 거 보면. 음,
재밌게 살려고 마음 먹으면 얼마든지 재밌게 살 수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음.
그게 처음에 이 벽들을 깨는 게 너무 힘들어서 그렇지.
맞아, 맞아. 이거 보면은 참 좋은 포인트들이 다 담겨 있어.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직면하는 거, 그리고 안 되는 것을 계속 도전하는 거, 그리고 안 되는 것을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을 하는 거, 그 지점을 찾아내고 시도하는 거, 그리고 아무리 거절을 당해도 두려워하지 않고 계속하는 그 힘.
아, 음,
그런 것들 보면 되게 막 성공 관련한 책들 보면은 소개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릿이라거나 꾸준히 하는 거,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할까를 항상 고민하는 거, 이런 것들을 되게 강조하는데 그런 것들을 다 느끼는 그런 경험들이 아니었나.
아, 음,
뭐 해보고 싶기도 하고.
진짜 재밌는 것 같아. 그리고 하루에, 이 사람은 하루에 하나씩 했었지만, 그냥 거절당하기라는 거를 매일 하진 않아도 되는 거기도 하고, 그냥 뜨문뜨문 해도 되는 거기도 하면서, 한번 거절당할 만한 질문을 한번 던지기만 하면 된다.
음, 음, 음.
그러니까 너무 큰 일이 아닌 거야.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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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자그맣게 바로 실행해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바로 똥똥똑똑 해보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 음,
부담스럽지 않을 수 있고. 지금 읽고 있는 책 중에 이제 빠르게 실패하기라는 책이 있는데, 거기서도 이제 내가 해보고 싶은 것들, 다양한 것들을 계속해서 뽀박박 도전해봐야 된다라는 말을 하거든요.
음,
이거 이전에 읽었던 책은 늦깎이 천재들의 비밀이라는 책이 있는데, 거기서는 이제 다양한 삶의 궤적, 그러니까 어떤 거에 전문가로서 한 우물만 판 사람들 말고 이거 하다가 갑자기 저거라든 이렇게 살았던 사람들이 어떻게 전문가가 되고 능력 있는 사람이 되는가, 어떻게 천재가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컨텐츠 책이었는데, 지금 이 강연 빠르게 실패하기 그리고 어떻게 천재가 늦깎이 천재들의 비밀 요 컨텐츠가 공유하고 있는 메시지가 일단 다 찔러보는데 크지 않게 가볍게 푹 찔러보는 거야.
오, 음, 오,
그러다 보면 뭐가 되네? 뭐가 안 되네? 라는 것도 알 수 있고, 뭐가 나랑 맞네?
어,
뭐가 나랑 안 맞네? 이런 것도 알 수 있고. 근데 안 해보면 사실 영원히 모르잖아.
맞아, 맞아, 맞아.
안 해보면 <clears throat> 계속 두렵고 걱정되고 그런 마음으로 계속 난 위축된 상태로 남아있게 되는데, 그냥 계속 시도해보고 찔러보면 그만큼 배우기도 배우고 그만큼 성장도 할 수 있는 거니까, 이런 식의 삶의 태도를 견지하면 재밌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
음, 맞아, 맞아. 아, 난 거기에 약간 추가하고 싶은 게 내가 요즘은 그릿이라는 책을 읽고 있거든요.
음.
거기서 강조하는 게 잘하고 천재라고 불리는 사람들은 노력이 진짜 필수적이다. 그 노력의 중요성. 근데 그 노력을 하면은 어찌됐든 간에 무조건 잘하게 돼 있어요. 근데 그거를 꾸준히 계속해서 계속해서 될 때까지 하는 건데, 넓게 보면은 계속 꾸준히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그런 것을 꾸준히 계속 해보는 게 하다 보면은 그런 책에서 말하는 그런 것들을 이룰 수 있고 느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
음. 근데 Grit이 되게 좋은 거지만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이 드는 게 있으면 꾸준할 필요가 없다는 거는 항상 인지를 해야 되는 것 같아.
음. 아,
Grit 연구 결과에서 이제 얘기 나왔던 것 중에 하나가 <clears throat> grit이 되게 유명했던 것 중에 하나가 그거였잖아. 해군 사관학교였나?
음, 음,
이제 여기를 수료해야지 군인이 될 수 있는 그런 코스, 미국의 코스였는데 거기에서 이제 생도들을 데리고 어떤 걸 갖고 있는 애들이 누가 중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는가 라는 척도로서 가장 큰 영향을 미쳤던 게 grit이었는데 그러면 그때 탈락한 사람들은 어떻게 살고 있을까?
음, 음, 아, 음,
를 추적해 봤을 때도 그 사람들도 이게 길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 그만뒀던 거지 다른 길로 가서 되게 좋은 삶으로 만족스럽게 행복하게 사는 케이스가 되게 많았다고 하더라고.
음, 음, 음.
비율상으로는 그만뒀던 사람들이 행복한 케이스가 좀 더 높았다고도 했어.
아, 진짜요?
근데 그래서 grit 꾸준함을 갖고 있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 굉장히 좋은 무기지만 내게 안 맞는 옷이라고 생각이 드는 걸 너무 오래 잡고 있을 필요는 없지 않나.
그것도 맞아요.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근데 형이 얘기한 그것도, 아니, 나도 사실 그 부분을 보면서 좀 비판적이긴 했거든요. 사실 사관학교 자체가 꽤나 수재들이 가잖아요.
아, 그치, 그치.
특히나 미국 내에서는.
그치.
그럼 걔네들은 어느 정도 그릿이 이미 있는 애들이야.
맞아, 맞아.
그런 생각도 좀 들고, 그리고,
표본 설정이.
행복에 대한 얘기도 사실 군인도 힘들죠. 군인이 힘들지 않나. 어쨌든 간에 그런 이런저런 것들을 느낄 수 있었고. 마지막으로 강연에서 나오는 시도를 우리가 한다면 뭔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드는 거 있었어요.
어,
저는 화술? 협상 능력? 아까 형이 말했던 거? 그런 것도 좀 필요할 것 같았어요.
나는 알다시피 그냥 부딪히는 타입이니까, 오히려 뭘 더 준비해야 될까, 뭐가 더 필요할까라고 생각하는 태도가 행동을 막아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
아, 그치.
그래서 일단 다짜고짜 해보는 게 가장 필요하지 않나, 라는 생각.
아, 음. 근데 나는 일을 배우면 일만 아는 사람이거든요.
음.
그래서 나 하나씩 쌓아나가야 되는 사람이라서. 그래서 가기 전에 어떻게 말해야 상대방이 좀 편한가. 뭐 이런 정도의 책 한 두세 권 정도 읽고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음. 더 유리하게 접근할 수는 있겠지. 근데 우리가 하는 건, 그러니까 이 강연에서 말하는 건 어떻게 표현할까?
이것도 장벽이 될 수 있다?
이 강연이 추구하는 건 허락받기 훈련이 아니라 거절당하기 훈련이다.
음, 음. 아, 굳이 잘 말할 필요가 없을 수 있다.
Yes.
그것도 맞는 맥락이네요.
그리고 실제로 거절을 많이 당해보는 것 자체도, 그러니까 내가 수락을 획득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거절당하는 것도 목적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
음,
왜냐면 거절에 자주 노출되면 거절이 디폴트 값이 되고 아무렇지 않게 되는 상태가 될 거라는 생각이 있어.
음, 어,
거절했어? 말지 뭐. 뭐 이런 느낌? 아니면 거절했어? 다른 방법 찾지 뭐. 더 좋은 딜 치지 뭐.
어, 맞지.
이런 느낌? 근데 이게 익숙하지 않으면 거절당했다. 이렇게 될 수도 있단 말이야. 근데 이런 걸 벗어나려면 실제로 진짜 거절을 많이 당해보는 것도 필요하지 않나.
음, 아, 나랑은 되게 약간 다른 맥락으로 봤네요.
음.
난 근데 주변에 그런 사람이 많아요.
100번 거절을 당했어?
음.
하면은, 아, 씨, 100번 했는데도 안 되네. <laughs> 이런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괜히 걱정이 되는 거야.
야, 근데 그래도 100번 한 거 대단한 거다.
그지? 옆에서 그 말을 해줘도 안 듣는 애들이 있어요.
<laughs>
맞는 사람들이.
아,
그러니까 그냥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는 그래도 가면서 조금 발전해서 좋은 방향을 생각해서 가면 좋지 않을까.
그러게.
음, 어,
오케이. 그건 또 그러네.
이거는 자신한테 맞는 방법을 찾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왜?
네.
대신 조건이 있어야 되는 것 같긴 해. 실행이 너무 delay 되면 안 된다.
아, 그건 맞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진짜 맞아요.
안 그러면 진짜 그냥 어느새 안 하게 돼.
음,
충동이 들어서 탁 해야 돼.
맞아, 맞아.
하지만 필요한 게 있다면 준비해서 가는 것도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아.
음, 그치. 어, 물론 이런 얘기 하다 보면 끝은 없겠지만은 적어도 이 정도는 준비하고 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냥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 보단 뭐가 됐든 간에 일단 먼저 시작하는 게 좋다.
음, 그치.
전략이든 실행이든.
음, Yes.
Yes! 그래서 오늘은 거절을 두려워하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 되게 재밌고 즐거운 컨텐츠라고 생각을 해서 우리도 앞으로 녹화를 할 때도 뭔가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음, 음. 아, 오케이.
어떤 걸 한번 도전해보고 <clears throat> 거절도 당해보고 아니면 성공도 해보고 이런 것들을 녹화해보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아.
음, 좋아요, 좋아요.
언젠가 시간이 되면 또 그런 것도 녹화해서 한번 해보자.
남 모르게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오, 일단 나도 모름.
음.
<laughs>
어, <laughs> 아, 해보신 게 생각나가지고, 이건 영상 끝나고 얘기를 하도록 해요.
오, 좋아, 좋아, 좋아.
네,
오케이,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바이.
바이.